최근 경찰이 부산 세계로교회에서 담임 손현보 목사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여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손 목사가 속한 교단인 예장 고신 측에서 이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고신애국지도자연합 칠백 명 회원 일동은 지난 십오일 발표한 규탄 성명에서 부산경찰청 경찰들이 세계로 교회 본당과 당회장실에 들이닥쳐 휴대전화와 문서 등을 압수수색한 사건을 접하며 분노와 참담함을 금할 수 없다면서 공권력을 유례 없이 폭력적으로 사용하는 세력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번 세계로교회 압수수색 사건이 한국 기독교 역사상 초유의 사건으로 코로나 예배 금지 사건을 거친 이후 정권 교체 움직임을 틈타 본격적으로 기독교 탄압에 나서려는 의도가 담긴 절체절명의 사건으로 규정하고 이를 강력하게 규탄한다고 했습니다. 아울러 이번 세계로 교회 압수수색이 세계 자유민주국가에서는 유례가 없고 북한, 중국 등 공산사회주의 국가에서나 발생할 수 있는 만행인 바 대한민국이 이미 공산사회주의 국가로 접어들고 있음을 공포한 사건으로 규정하며 이를 강력하게 규탄한다고 덧붙였습니다.